나이스. 원콤 냈어요. Nice. Nice. Nice요 선생님. 와, 이거를? Nice. Mid 야스오라고? 상대가 mid 야스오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침 잘 됐네. 그 유튜브 댓글 중에 mid 야스오 어떻게 상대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이번 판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알려주는 것보다 그냥 두들겨 패는 거지. Mid 야스오 같은 경우는 카사딘으로 감전 점화를 들고 두들겨 패는 거죠. 딱 보면은 상대 조합도 약간 다이애나 야스오 조합이라서 약간 빡세긴 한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이에나 조합이네. 피해주고. 되나? 이거 안 되지 않을까? Nice. 좋아요. 근데 mana가 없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어? Nice. 오, nice. 오, 이거죠. 카사딘 3kill? 게임 끝났지. 이러면 게임 끝나지 않았을까요? Nice. 아주 좋은 상황이 연출되고 있고 나이스예요. 그래서 피해주고. 그렇죠. 그렇죠. 거기 가면은 애들 있지 않을까? Nice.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오, 좋아요 선생님들. 여기서 야스오를 이기려면은 루덴을 갑니다. 감전을 들었으면은 저는 좀 약간 루덴파거든요. 감전 들면은 만년설에도 좋긴 한데 이렇게까지 잘 컸으면 차라리 나는 루덴을 추천할게요. 루덴을 가가지고 두들겨 팬다는 마인드, 그 마인드 하나로 가는 거지.
오, 나이스 선생님. 아파 죽을 수밖에 없거든. 그냥 이제 한 방에 훅 가는 거지. 이 4stack 궁이면은 원콤 날 텐데. 얘 철갑궁 없으면은. 제가 그 상황 보여드릴게요. 이제 무조건 날 것 같은데? 그거 뼈방패 빼고 쉴드 빠지고 4stack 궁 한 방이면 원콤인디? 이 정도 주물력이면은. 자, 빠졌죠? 나이스. 그죠? 케바야, 너 야스오인데 아플 수밖에 없지 않을까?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대기 타고 있었네. 큰일 날 뻔했다. 이게 되나 이게? 오, 나이스. 나이스. 선생님들. 아, 나이스. 900원 달다달아. 가는 중. 나이스요, 선생님.
백하이.
와, 큰일 날 뻔. 이즈리얼 no spell. 야, 나 이거 죽었으면 좀 많이 컸다. 할게요. 제발 살아야 돼, 이거. 진짜 제발 살아야 돼, 이거. 아쉬운데? 진짜 아쉬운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요. 빼야 되지 않을까? 이즈리얼 좀 아픈데? 여기로 갔는데? 나이스. 피해주고.
갈게요. 이거 아, 이거 안 되나? 큰일 났는데 이거? 아, 야, 개업안데 이거? 살짝? 아깝다 되게. 안 되지 않을까? 몬타라?
적을 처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타 이미 한번 말았잖아, 이즈리얼한테. 아니 이게 맞나?
당했습니다.
나이스긴 한데 귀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로 잡자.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콤 냈어요. Nice. Nice. Nice요 선생님.
적은 전설적
와, 이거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건 좀 빡센데? 아, 진짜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게임을? 얼어붙은 심장 알게요. 오, 이득이었다 일단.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졌다 이거. 끝났네요. 아니 근데 이거 탈론은 집 갔었어야 되는데. 끝! 야, 이거 내가 너무 실수했다. 끝!